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 선임연구원으로 있는 경두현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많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지금부터 고정식 해상풍력 지지구조 최적화 설계 연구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컨텐츠는 시장 동향과 연구 배경, 개요, 개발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활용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해상풍력 시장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워낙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2021년 21.1기가와트의 해상풍력 개발이 있은 이후에 매년 약 한 10기가 규모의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시장 측면에서 보면은 유럽 중심에서 이제는 아시아, 미국으로 점차적으로 시장이 확대되어가는 구조를 볼 수 있고, 특히나 아시아 지역에서는 중국이 전체 물량의 50%를 담당할 정도로 굉장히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미국 같은 경우도 앞으로의 이제 실증과 시범 사업, 확대 사업을 통해서 지속적인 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었는데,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당분간은 조금 주춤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2030년대 연 50기가 규모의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 그렇게 시장은 점차적으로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양풍력의 주요 이슈를 말씀드리면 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해상풍력 터빈이 대형화되고 단지의 대형화, 그리고 중도심으로의 개발 영역이 확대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해상풍력 발전기 같은 경우는 터빈의 용량이 증가하면서 기수를 줄임으로써 전체적인 비용 절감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터빈의 대형화가 워낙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할 수 있겠고, 풍속에 대한 입지 같은 경우도 고풍속 지역 입지가 이제 더 이상 우호적인 입지보다는 좀 더 이제 수심이 깊고 그리고 이격거리가 넓은, 이격거리가 먼 지역의 개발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제 중풍속 터빈이 필요하고, 중풍속 터빈은 블레이드 크기가 크고 그러면 중량이 더 많이 많이 저항할 수 있는 지지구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지구조 대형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그럼으로써 지지구조의 중요성도 역시 지속적으로 중요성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서남해 해상풍력 사업을 기반으로 해서 전체적인 CAPEX 정도에 대한 비용을 분석을 했었고요. 이게 21년도 자료다 보니까 금액이 상당히 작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메가와트당 60억 수준이었고 당시에는, 근데 현재는 코로나 이후에 비용의 증가가 이루어지면서 메가와트당 80억에서 100억까지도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업성을 그래서 개선하기 위한 연구 결과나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저희 한전 전력연구원에서는 지난 그 서남해 해상풍력의 전체 그 사업 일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기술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외국 해외 같은 경우는 보통 기당 3일에서 19일 정도 되는 개발 기간을 소요하는 데 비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때 워낙 그 초창기고 인프라도 너무 안 갖춰져 있고 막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약 90일 정도까지 그 표준 공기가 나오는 것으로 그때 분석을 했었고요. 이에 따라서 이것들을 이제 점차적으로 좀 고도화하기 위해서 설계 최적화라든지 시공의 최적화, 그리고 설치 시스템에 대해서 업그레이드하는 연구 개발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과제로서 설계 가이드라인을 집필하고 전체적인 설계 최적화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을 만들자라는 것을 본 과제가 출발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본 과제는 결과적으로 저희가 그 워낙 저희 우리나라 지반 상태가 좋고 암반이 빨리 도출하다 보니까 육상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암반에 소켓하는 기초 형태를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여건이 되다 보니까 해양에서도 비슷한 것들을 활용을 하고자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 너무 그 관입 깊이 자체가 너무나 길어지고 그리고 또 과설계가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해양 또 해저 특성상 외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마찰 설계를 이렇게 함으로써 전체적인 기간을 굉장히 줄이고 있는데, 우리의 그 암반에 소켓하는 시간 자체가 전체 그 공정 비율에서 약 50% 이상, 약 42일 정도가 소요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외국만큼 그 공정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그 마찰 지지 말뚝 설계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호적인 뭔가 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설계 기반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본 가이드라인 개발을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인 거죠. 이제 설계 패러다임을 마찰 말뚝을 주로 자주 쓰게 만들겠다. 또 하나는 지반조사의 엄밀성을 좀 제고시켜서 보다 또 정량적인 지반조사를 가지고 설계를 확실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것이 본 과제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인 목표를 다음과 같이 이제 세워놨었고요. 그 첫 번째 과제로서 육상 하부의 기초의 설계 방식을 차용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마찰 설계에 대한 그냥 합리적인 설계를 하도록 만들고, 지지구조 설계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나라는 대부분 이제 자켓 위주의 설계를 하고 있는데, monopile이나 3leg suction 3leg 자켓 혹은 또 4leg 자켓과 같이 다양한 기초 형식에 대한 설계를 할 수 있도록 좀 열어놓고 가장 우호적인 현장 지반에서 가장 우호적인 것들을 좀 선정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겠다라는 것이 본 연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본 연구는 총 이제 62억 원의 비용을 투여를 해서 저희가 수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 설계 가이드라인 집필에 대한 부분이 약 10.3억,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그 설계 그 DB를 만드는 부분, 그리고 현장 실증 실험을 통해서 본 가이드라인에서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 검증 부분을 포함해서 연구 과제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깊은 기초의 설계 기법을 정하겠다. 그리고 선정 기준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그 지반 형태에서 가장 최적화된 구조물을 선정하는 프로세스를 한전 자체에서 구비하겠다. 그리고 설계 가이드라인을 수립을 하고 대규모 현장 실증 실험을 통해서 이 가이드라인이 잘 활용될 수 있는지의 여부를 또 확인하겠다라는 것이 전체적인 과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2000년도까지 해서 예집 발간 및 가이드 보완까지가 이제 위탁 업무로서 수행이 되었고요. 저 본 업무로서는 지반 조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원심 모형 시험, 해석 모델 개발, 설계 DB 구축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하도 모아서 마지막 3000년도에는 지지구조를 선정하는 프로세스를 만들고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한전에서 그 자체적으로 사업 선정에 활용할 예정이고요. 또한 대규모 현장 실증 실험을 통해서 가이드라인의 그 활용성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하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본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나중에 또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초안을 수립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이제 그 업데이트를 시켰고요. 특히나 저희는 이제 가이드라인 내에 CPT 기반의 지반조사 체계를 집어넣어서 좀 더 엄밀한 지반조사를 해서 전체 설계 파라미터를 추적할 수 있게끔 좀 유도하는 식으로 집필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이드라인 검토 및 보완 측면에서 뭐 공청회라든지 외부 전문가 검토, 그리고 설계 예제 수행기관의 각각의 의견을 받아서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해주셨고요. 그걸 통해서 또한 대한토목학회와 풍력에너지학회, 또한 올해 또 대한토목학회에서 지속적으로 그 전문가 세션을 열고 관련된 의견을 수렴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최근에 설계 가이드라인 실무 교육을 또 수행을 하셔가지고 그것들에 대한 저희 설계 실무자들의 피드백도 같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요 가이드라인 이외에 가이드라인에 대해서는 설계 예제집에 대한 작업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전체적인 설계에 대한 제반 사항에 대한 부분과 3leg 자켓, 4leg 자켓, monopile, 그리고 석션 자켓에 대한 예제가 향후에 나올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 활용 계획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가이드라인에 대한 검증 실험을 지금 현재 계획을 하고 있고요. 위치는 한전의 고창전력 시험센터 내에서 대규모 현장 실증 실험 장소를 좀 받아서 그곳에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설계 시험 전반에 대해서 제3자 검증을 받는 것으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실험 규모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monopile 같은 경우는 최소 직경 2.5m 이상, 그리고 하중 제약 포인트가 한 10m 이상으로 올라가고 파일 자체도 한 12m에서 18m 정도 되는 길이에 대한 것들로 해서 monotonic 시험과 cyclic 시험을 수행할 예정이고요. 자켓 파일 같은 경우는 자켓 자체에 있는 것이 아무래도 이제 연직 하중 기초다 보니까 압축과 인발력에 대한 실험을 위주로 해서 직경 1.5m의 좀 더 실규모 사이즈의 실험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한전 해상풍력 지지구조 설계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자체 이제 DS 코드를 부여해서 각각 표준화하는 설계 문서로 활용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또한 저희 항만협회와 해수부 협력으로 해서 지금 이제 고정식 지지구조 설계 부분에 대한 부분을 같이 여기에 집어넣는 것을 지금 같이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수부 쪽 문서로도 같이 이 가이드라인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또한 향후에 있어서 한전과 대한토목학회 같이 해서 설계 가이드 공동 발행을 진행하고 교육 사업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이제 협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것으로 일단 전반적인 소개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